궁금한 세금 어디에 물어봐야 하나요?
사업을 하거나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종종 세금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럴 때는 주위 사람들에게 물어보거나 책이나 인터넷 등을 이용해 알아보기도 하는데 세법이 워낙 복잡한 데다 자주 접하는 문제도 아니라서 이해가 잘 안 될 뿐 아니라 이해는 되더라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인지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상담기관을 이용하면 됩니다.
전화 상담 백이십육 국세상담센터.
국민 누구나 국세청 하면 쉽게 떠올려 연락할 수 있는 세자리 단일 상담전화 백이십육 번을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만 납세자의 개별 과세정보 조회가 필요한 사항은 관할 세무서로 문의해야 합니다. 전국 어디서나 국번 없이 백이십육 번으로 전화하면 자동응답 시스템의 안내에 따라 현금 영수증, 전자세금 계산서 신고, 납부, 학자금 상환, 연말정산 간소화, 증명 발급, 세법 상담, 세금 고충 상담, 탈세 제보 등 원하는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반 상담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됩니다. 단, 탈세 등 각종 제보 녹음은 이십사 시간 이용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백이십육 번 이용 시에는 일반 통화요금이 적용되며 해외에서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상담.
홈택스에서 국세에 관한 궁금하신 사항을 질의하면 신속하고 정확하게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따따 점 홈택스 점 지오 점 케이알에 접속하고 상담 제보를 찾아 인터넷 상담하기 클릭하면 됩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도 있습니다. 모바일 홈택스 앱인 손택스 앱에 접속하고 상담 제보 메뉴에서 모바일 상담하기를 터치하면 됩니다.
세무서 납세자 보호 담당관실.
세무서를 직접 방문하여 궁금한 사항을 물어보고 싶거나 고지된 세금의 내용이 잘못되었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전국의 모든 세무서에 설치되어 있는 납세자 보호 담당관을 찾아가 상담하면 됩니다.
마을 세무사.
복잡한 세무행정에 대한 전문 지식이 부족하거나 과세 불복 관련 비용이 부담되는 시민들에게 마을 단위로 지정된 세무사들이 무료로 세무상담과 권리구제를 지원해주는 우리 마을 담당 세무사를 말합니다. 지방세 및 국세 관련 세금 문제와 지방세 불복 청구 관련 사항을 무료로 상담합니다. 세무사 상담 비용이 부담되는 주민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소득층, 영세사업자 등을 우선 상담하기 위해 일정 금액 이상 재산 보유자 등의 경우 상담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와 자치단체 홈페이지, 자치단체 민원실, 읍면동 주민센터에 비치된 홍보자료 등에서 가까이 있는 마을 세무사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우선 전화, 팩스, 이메일을 통해 상담 가능하고 추가 상담이 필요하면 마을 세무사를 직접 만나서도 상담할 수 있습니다. 주변 마을 세무사를 찾기 어려우시면 자치단체 세정 담당 부서에 문의하세요. 이용 가능한 마을 세무사를 찾아 안내해드립니다. 교통이 불편한 농어촌 주민, 세금 관련 궁금증이 많은 전통시장 상인 등 특히 도움이 필요한 주민들은 마을 세무사가 직접 찾아가 상담합니다. 자치단체 여건에 따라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내 주위에 차세 같은 세무사 하나쯤은 있어야겠어요.